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주기도문에 담겨있는 비밀 아세요라는 주제로 세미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밝혀지지 않았거나 알려지지 않은 내용을 비밀이라고 하는데요. 주기도문에도 비밀이 있습니다. 다만 이 비밀은 반드시 밝혀져야 하고 알려져야 하는 것입니다. 천국에 갈 수 있는 방법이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세미나를 통해서 주기도문에 담겨있는 비밀을 함께 밝혀보고자 합니다. 먼저 성경 가운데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주기도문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여러분, 혹시 이 주기도문에 어떤 비밀이 있는지 아시겠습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라는 대목에 그 비밀이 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라고 기도하라 하셨을까요? 기도의 대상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을 하늘에 계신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영혼의 아버지이시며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라고 정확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십칠 절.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도록 하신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과 우리가 아버지와 자녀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과 우리는 하늘 가족입니다. 이 땅의 가족을 보면 자녀가 자신에게 생명을 준 남자를 가리켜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자녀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은 아버지 혼자가 아닙니다. 반드시 누가 함께 계셔야 합니까? 어머니가 계셔야 합니다. 어머니가 계시지 않는다면 자녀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자녀가 존재하지 않는다면 아버지도 존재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버지라는 호칭은 오직 자녀에 의해서만 불리기 때문입니다. 하늘 가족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시고 우리가 그분의 자녀라면 반드시 누가 계셔야 할까요?
우리 어머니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나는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는 성경의 말씀은 우리에게 하늘 어머니도 계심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주기도문에 담겨있는 비밀, 하늘 어머니. 정말 성경에 하늘 어머니가 계실까요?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육 절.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여기서 위는 하늘을 가리킵니다. 성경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뿐만 아니라 하늘에 계신 우리 어머니에 대해서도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가운데 우리는 누구일까요? 네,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즉, 성경이 증거하는 하나님의 자녀는 하늘 아버지와 하늘 어머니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건 정말 놀랍고도 큰 축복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만 허락되는 곳이 천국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천국에 갈 수 있을까요? 자녀는 아버지와 어머니의 살과 피를 이어받아 태어납니다. 하나님의 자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늘 아버지와 하늘 어머니의 살과 피를 이어받아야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여기서 인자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시는 자에게 영생을 주시겠다 하셨습니다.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예수님의 살을 먹고 예수님의 피를 마신다는 것은 곧 하나님의 살과 피를 이어받은 자녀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하나님처럼 영원히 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계시는 천국에 거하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성경의 가르침대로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영생 얻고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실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오 절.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또 떡을 가져 사례하시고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이 말씀은 유월절을 지키는 장면입니다. 유월절은 하나님께서 지키라고 명하신 매우 중요한 절기입니다. 그런데 유월절을 지키는 자리에서 예수님은 무엇을 가리켜 예수님의 살과 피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떡과 포도주입니다. 따라서 유월절 떡과 포도주를 먹고 마시는 사람이 예수님의 살과 피를 이어받게 됩니다. 정리하자면 유월절을 지키는 자가 하나님의 살과 피를 이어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영생을 얻고 천국에 갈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유월절을 지키지 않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어머니라 부를 수 있을까요? 자녀가 아니기 때문에 절대 하나님을 아버지, 어머니라 부를 수 없고 영원한 생명을 허락받아 천국에 갈 수도 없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천국에 가고자 한다면 반드시 유월절을 지켜야 합니다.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다 하신 예수님의 말씀은 결국 너희와 함께 천국 가기를 원하고 원하였다는 말씀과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누구보다 우리가 천국 가기를 바라셨기에 유월절 지키기를 원하고 원하였다고 거듭 강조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본이 되시기 위해 하나님의 아들 입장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행해야 할 것을 먼저 행하셨습니다. 그래서 유월절을 지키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아들과 딸, 즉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 우리가 어떤 신앙의 길을 걸어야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예수님의 본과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유월절을 지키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기도문은 알지만 그 속에 담긴 비밀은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버지라는 호칭에는 자녀와 그 자녀에게 생명을 주시는 어머니의 존재가 이미 포함되어 있듯이 주기도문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라는 말 속에는 어머니 하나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천 년 전부터 주기도문을 통해 어머니 하나님의 존재를 알려주신 것입니다. 모든 분들이 주기도문 속에 담긴 비밀, 하늘 어머니를 통해 영원한 생명과 천국의 축복을 받길 바라며 세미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